오늘 한번 샹크스 초월 제가 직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무사리 추가됐는데 안 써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어떻게 써야 될지 좀 봐야겠습니다. 아, 똑같긴 해. 스턴 셔틀이긴 해. 어디 보자. 아, 샹크스 나왔네. 샹크스로 출발하겠습니다. 황법은 그냥 도박강 하죠. 예, 최고의 도움을 좀 일찍 누를 걸 그랬는데 도박강 하겠습니다 그냥. 아니 근데 이번에 잠깐만, 엑스드레이크 별로 맛없는데? 어디 보자. 디아블 우섭이 좀 있으면 샹전을 갈 텐데 검으로 출발하는 게 나을라나 이러면?
身の程を知れ。
아니 벌써 카타쿠리? 웬만하면 샹전 출발하고 싶은데. 아, 우섭 왜 이렇게 안 나와? 아니면 그냥 이거 깨지자마자 바로 엠베크만이나 나와라. 디아블은 찍을 수 있으니까. 비공개로 돌려놨던 거 그거 다 풀어놨어요. 아, 존나 맛없는데? 고도 할까 그냥? 검호도 안 나오고. 지금 여기서 샹전 가려면 우섭이만 4개 박아야 되는데? 너무 싫은데 그건? 21한데 고도 해볼까? 오케이. 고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제발! 인생의 고도! 오, 나이스! 아, 좋아! 훌륭해! 뭘 이방이야, 이씨. 샹크스. 설마 여기서 뱀배 나오는 거 아니지? 키드 잘 나왔고, 거모 잘 나왔고. 고도 좀만 더 해보죠. 도박강인데 아깝잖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희겸, 희겸, 희겸! 인생의 고도! 예? 인생의 고도! 진장 바지스! 그만할까? 고도? 고도 그만합시다. 그러면은 바토를 돌립시다. 예. 바토 슛! Not bad, not bad. 아, 근데 제파로 가는 거 좀 아깝긴 한데. 이 샹초면은 검전 효율이 워낙 좋아가지고 검전을 볼까 차라리?
未来の海賊王のク ルーになろうちゅう男が。
아니면 이 고도만 더 해볼까? 아, 너무 너무 욕심인데 이거 이제. 나 몇 고도 했지? 점수판. 고급도 막 9회 했어? 9고도 했는데 대성공이 5회면은 1회만 더해서 딱 10회 맞추죠?
예. 아, 나머지 이제 전설도 찍고 슬슬 뭐 맞춰야 되니까. 인생의 고도. 오케이, 그만해. 땡땡땡땡땡. 점수판. 야, 19도 6성공. 우선은 이거는 그냥, 예, 남이전설 찍겠습니다. 남이전설로 그냥 이감 대체용으로 쓴다 생각하고, 나전 뭐 샹초인데 발동 이감 믿어도 괜찮죠. 샹초가 스턴이라도 잘 터지니까. 얘 이감이 꽤 높지 않나? 42%면은 예, 이감 이걸로 믿겠습니다. 정상회전 종결자. 아, 샹크스 이번에 모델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선생님들. 네, 보시죠. 이렇게. 아, 근데 뭐 딱히 뭐가 엄청 바뀐 건 아닙니다. 스턴, 범위 스턴 쓰는 스킬은 그대로 두 개여가지고 스턴을 잘 잡는 캐릭으로 보시면 되고, 뭐 마나 스킬이나 이런 거 다 그대로 있는데, 카무사리라는 스킬 이번에 추가가 된 거예요. 특성 포인트로 강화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특포가 없어서 이거는 이따가 한 50라? 네, 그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럿 좋아. 오늘 밤은 만월이려나? 오늘 밤은 만월이려나? 이러고 이제 여기서 지금 현재 특성 포인트까지 사면은 총 4개죠. 바로 이제 강화를 합니다. 보스 스토리에만 사용 가능. 이따가 60라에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무사리. 카무사리.
Nope.
안 써지네요. 그래서 이게 쓰려고 하면은 방금 멘트 보셨죠? 보스 스토리에만 사용 가능합니다 라는 이런 멘트가 나온다고? 사용할 수 없다는 걸 알려주는 이런 멘트가 나온다고? 이번에 키네몬이 되면서 키코로 바뀌었습니다. 예, 능력은 그냥 보잡이에요. 여기서 이제 카무사리 씁니다. 갑니다. 야, 왜 나 사운드 안 들려? 카무사리. 아, 잠깐만, 이거 아니지. 캐럿 좋아.
What ails you? Is someone injured?
아, 끝딜 없는 거 좀 아쉽네. 보상에서 설마 끝딜? 야.
Speak, fool.
오케이, 가지세요.
At last. Fine. Well,
카무사리. 아, 왜 스킬 안 써줘? 이름이 사운드가. 카무사리 쓸 때 스턴 셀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감이나 이런 거 좀 잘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샹초 할 때 검전 같은 거, 검전이나 쿠퍼 하나 섞어주는 게 괜찮습니다. 샹초랑 할 때.
여기서 바로 카무사리. 아, 나는 스킬 보이스가 왜 안 들릴까. 요즘 그리고 이것도 하나 추가돼 있죠. 지금 이거 캐럿이 때리고 있는 거 보이죠, 보스. 이거 타겟팅 안 풀립니다. 원래는 한번 스킬 쓰면은 타겟팅 풀렸는데 점사하면은 보스만 주구장창 팰 수 있어요. 스턴이 너무 빼곡해. 이래서 진짜 샹초 갈 때는 후폭이나 검전 진짜 있어야 돼요. 되도록이면 검전. 단일 칠 수 있으니까.
승모사리.
카무사리! 푸슝! 샹초 폼 미쳤네. 아, 딸피가 너무 많네. 이게 끝딜이 없네. 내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끝딜 없는 게 좀 아쉽다. 아까 보니까 딸피 좀 많이 남았던데. 이게 5라운드마다, 그러니까 보스 나올 때마다 쓸 수 있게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도플 나왔을 때 쓰고 빅맘 나왔을 때 쓰고 마지막 라운드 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캐릭터 많이 좋아졌네. 더 호감형으로도 많이 좋아졌네. 그리고 그죠?
まったくいい人生だった。